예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에 음식을 차차 줄이면서 3일 전부터는 물만 마셨거든요. 살은 3kg가 빠졌는데 얼굴은 훅 늙어 보인다고 난리더라고요. 결혼 끝나자마자 달려가서 미친 듯이 먹었어요. 노화 극복.
용경님도 그 얼굴 저기 살 빠지면 얼굴부터 좀 빠지시나 보다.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그죠?
나도 얼굴 쪽 먼저 빠지거든요.
저도 얼굴부터 빠져요. 그래서 아기 낳고 붓기 빠졌을 때 왜 이렇게 살 빠졌어? 다들 뭐야, 왜 이렇게 얼굴살이 쭉 빠졌어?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말은 뭐라고 해요? 얼굴 살 빠졌어 다음에 뭐 빠지니 좋다 예쁘다 그래 아니면 아까 뭐 왜 이래 막.
아니 근데 제가 이제 그 말이 나오기 전에 제가 배를 보여주죠. 나는 지금 뱃살은 여전하다.
아하. 그치, 그치.
그래서 붓기가 빠진 건가? 이러면서 그냥 돌아가죠.
자, 그리고 가시님은 한 달 내내 밤에 늦게까지 웹소설 보고 밀린 드라마를 보느라 와 잠을 몇 시간 못 잤죠.
어우.
게다가 놀다가 출출하니까 야식까지 꼬박꼬박 챙겨 먹었더니 살은 찌고 피부는 또 축 처지더라고요. 이 사람 복 가는 게 뭔지 그때 알았습니다. 와, 근데 가시님 저는 거의 드라마를 안 몰아보다가 한번 그때 이제 무릎 수술하고 주말에 이제 몰아가지고 드라마를 그때 나의 아저씨, 미스터 선샤인, 눈이 부시게 막 세 작품을 몰아서 이렇게 보는데 와, 그 우리 드라마 몰아보기 하는 거 6화씩 막 8화씩 이렇게 보는 사람 있다면서요.
응. 네. <gasps> 맞아요. 대단하죠.
나 더 글로리는 그 1화부터 8화까지 다 몰아서 보고.
네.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물놀이 중 안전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해변, 하천, 계곡 등 물놀이 시 반드시 구명조끼 착용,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하기, 음주 수영 금지, 비가 많이 올 경우 물 밖으로 대피, 사고 발생 시 주위에 알리고 즉시 119 신고 등 기본 안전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학교 및 가정에서는 학생들이 안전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사전에 행동 요령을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행정안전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걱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정수민 님이 불 앞에서 땀 흘리며 요리하는 게 싫어가지고 배달시켜 먹거나 인스턴트 음식 위주로만 계속 먹었거든요. 당연히 몸무게 폭풍 증가했고요. 피부에 뾰루지가 계속 올라와요. 몸에 독소가 잔뜩 쌓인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자극적인 배달 음식, 인스턴트 음식으로 한 달 먹다 보면 초고속 노화 100% 보증입니다. <laughs> 예, 뭐.
아, 뾰루지까지.
그리고 또 이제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 배달 오는 용기가 좀 플라스틱 용기인 경우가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이렇게 뜨거운 음식 들어오는 것도 되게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시켜 먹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너무 귀찮아.
아, 그 또 시켜 먹게 되지.
에, 맞아요.
또 나가려면 또 귀찮고 하니까.
맞아요.
김성희님 하나 더 볼게요. 혼자 지내는 거에 익숙해져서 사람을 일절 안 만났더니 얼굴 표정이 없어지고 급 노화가 오고 말 주변까지 확 없어지더라고요.
오,
사람에게 받는 에너지가 분명히 있는데 그걸 안 받고 혼자 지내면 우울해지고 훅 늙게 된다는 걸 알았어요.
우와.
과한 인간관계도 가끔은 스트레스라 노화를 일으키지만 아예 사람 안 만나는 것도 노화의 주범이더라고요.
우와, 그렇구나.
아니, 얼굴 표정이 없어지고 약간 공감이 되는 게 혼자 있으니까 표정 지을 밖에 없지.
맞아요. 혼자 있을 때 뭐 핸드폰 만약에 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인상 쓰고.
내가 지금
예, 예.
그래서 진짜 싸돌아다니는 말이 좀 사람을 봐야 표정도 짓게 되고 아예 안녕하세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또 방송에서 이렇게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요.
예.
성인이 말씀대로 진짜 너무 과한 건 또 그렇겠지만 적당히 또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야 또 나이도 또 들어.
아우, 맞아요. 네.
하고 소개되신 모든 분들께 커피 상품권 드리고 아쉽게 소개가 안 됐어도 문자 참여해주신 여러분 중에서 추첨 통해서 더 드릴 테니까 박스랑 선곡 좀 보내주시고 차트 만나보기 전에 슬기 씨 아까 3부에서 내드렸던 첫 번째 네모 퀴즈 정답은요?
음? 지난 2002년 브라운 아이즈가 부른 노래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는 거였죠? 정답은 1번 점점이었습니다.
그 월드컵 때 한번 들은 기억이죠.
그때구나.
자, 오늘 주제 작가는 우리 이금표님이 보내주신 주제죠. 넌 저속 노화, 난
저녁 노아, 난 저녁 노아.
두 번째 주제도 있죠?
Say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그럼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B1A4의 노래 잘 자요 good night입니다.
잘 자요? 그날.
평일 밤에 다음 날의 컨디션을 위해 일찍 자야 한다는 걸 머리로는 이해하죠. 근데 일찍 자는 게 너무 아깝게 느껴져서 핸드폰 보다가 매번 늦게 자요. 밥 먹고 집 정리하고 스트레칭하고 잠드는 게 바로 당연히 좋겠지만 좀 억울하다거나 8시간 숙면을 취한다곤 하는데 그보다 훨씬 부족하게 자니까 항상 얼굴이 퀭합니다.
아, 나도 매일 8시간 잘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시간이 그렇게 또 안 되잖아요.
그쵸. 보통 몇 시간 주무세요?
8시간을 자려면 나는 9시 반에 자야 돼요.
<gasps> 오, 너무 일찍 잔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11시쯤에 자니까 11시쯤에 자,
아,
약 200m 앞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와.
그러니까 11시쯤엔 자야 돼. 그래야 이제 6시 전에 일어나면 이제 7시간, 6시간 반, 7시간, 8시간은 주말에 갑자기 몰아서 잘 때는
어어.
주중에 이제 그러니까.
음.
슬기 씨는 일단 중요한 건 아이 때문에 중간에 깰 때가 많죠.
맞아요. 중간에 자주 깨고 목마르다고 깨요, 요즘에는 또.
아, 나 그거 어떡하지? 나도 목이 말라.
예. 그니까. 그래서 목마르다고 깨면 또 물.
약 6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어.
네.
좋은 습관이네요.
아침형이에요.
자, 아침형 인간 두 인간들과 함께합니다. 아, 두 인간들과 하니까 좀 이상한데요. 아침형 인간 맞긴 맞는데 그죠?
맞는 말인데.
아침형 인간 저희 두 인간들과 함께 맞는데 왜 이렇게 이상하죠?
예. 아침형 인간 두 분과 함께합니다. 뭐 이렇게 할까요? 두 사람과 함께합니다.
두 사람.
예, 두 사람.
내가 또 두 분이라는 게 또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넌 저속노화, 난 고속노화, 내 맘의 넘버칠. 다음 곡은요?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똑같은 풍경, 네모난 문을 열고 네모난 테이블에 앉아 네모난 스마트폰 본 뒤.
가사 바뀐 것 느꼈어요?
스마트폰.
그렇지.
아.
원래 뭐였게?
네모난 텔레비전.
땡.
네모난
못 맞출 거야. 여러분 샵 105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
뭐지? 자, 아이유 버전의 네모의 꿈입니다. 네모난 것들은 왜가 재밌는 걸까요? 디지털 디톡스.
<laughs> 보톡스라고 하겠지.
그거 예, 보톡스가 입에 뱉네요. 디지털 디톡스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일단 집에 오면 허전하지 않게 TV부터 틀어놔야 되고요. 방에서는 노트북으로 영화나 드라마 보고 중간중간 습관처럼 스마트폰 해줘야 돼요. 디지털이 눈 건강은 물론 뇌 기능에도 안 좋다던데 스마트폰 보느라 고개 숙이고 있어서 거북목까지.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두 시간 또 안 보기.
우와.
아니 노력할 때 한 번씩 다 보게 돼. 이제 아침에도 이제 라디오 듣는 또 친구들 듣고 하니까.
그렇죠.
아, 나 저녁에 자기 전에 이거 어떻게 고치지 나도.
아니 그리고 뭐 우리가 할 때 갑자기 궁금한 게 있으면 또 검색도 많이 하잖아요.
검색. 또 너튜브. 또 인별그램도 또 올려야 되고.
그러니까요. 사실 뭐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정보를 또 얘가 알려주기도 하니까 요즘엔 또 예, 그 물어보는 AI도 그렇고.
그렇지.
예.
아 정말 우리 다 비슷하군요, 그죠?
그쵸.
반성합니다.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는 저로서.
<laughs> 네.
자, 그러면 아이유 네모의 꿈 노래 듣고 오고요. 이제 차트 마지막 곡도 만나보고 두 번째 내 맘 퀴즈도 풀어볼게요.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똑같은 풍경, 네모난 문을 열고 네모난 테이블에 앉아 네모난 스마트폰 본 뒤 네모난 책가방에 네모난 책들을 넣고 네모난 버스를 타고 네모난 건물 지나 네모난 학교에 들어서면 또 네모난 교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라디오 네모난 컴퓨터 TV 네모난 달력에 그려진 똑같은 하루를 의식도 못한 채로 그냥 숨만 쉬고 있는 걸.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뿐인데 우린 언제나 듣지 잘난 어른의 멋진 이 말. 세상은 둥글게 살아야 해. 지구본을 보면 우리 사는 지금 둥근데 구석통들은 왜 다 온통 네모난 건지 몰라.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건 네모의 꿈일지 몰라. 네모난 아버지의 지갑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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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리시.
있는 네모난 액자와 네모난 명함의 이름들,
아이유 노래인가?
네모난 스피커 위에 놓인 네모난 테이프, 네모난 책장에 꽂혀있는 네모난 사전, 네모난 서랍 속에 쌓여있는 네모난 편지, 이젠 네모 같은 추억들, 네모난 태극기 하늘로 펄럭이고 네모난 잡지에 그려진 이달의 웃음은 희망 없는 나에게 그나마의 기쁨인가 봐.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뿐인데
아이유 귀여워. 아이유가 먼저.
우린 언제나 듣지 잘난 어른의 멋진 이 말. 세상은 둥글게 살아야 해. 지구본을 보면 우리 사는 집은 둥근데 구석통들은 왜 다 온통 네모난 건지 몰라. 어쩌면 그건 네모의 꿈일지 몰라.
아이유 네모의 꿈 듣고 왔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여러분이 직접 짠 노래 차트죠. 내 맘이 넘버 7. 여기서 내 맘 퀴즈 두 번째 퀴즈 풀어볼까요? 두 번째 퀴즈가 엄격한 3초 시간 제한 있고요. 3초 안에 다음 보기를 말하지 못하면 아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죠.
달빛, 요조, 선우정아의 잘 먹고 잘 사는 법이었습니다. 그중에 셀럽5는 제 TV상 구와이프죠.
아, 그쵸.
송은이 씨가 이제 메인 보컬로 속해 있는 아이돌 그룹인데 컴백 예정이 <laughs> 아직 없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전혀 컴백 예정 소식이 없네요.
네네. 아, 그래요?
언제가 될지 모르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셀럽5 히트곡 셔터의 일부분을 들려드릴게요. 가사 중 한 단어가 꼴꼴로 가려져 있을 텐데 거기에 들어갈 단어가 뭔지 맞춰주세요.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꼴꼴.
아, 지금 보니까 가사 재밌네요. 좋아해가 이 So Sorry Airport.
맞아요.
자, 근데 앞에 들어갈 가사가 뭘까요?
맞아. 맞아.
우리 사진은 찍혔다 하면은 완판. 완판일까요? 2번 완결. 우리 사진은 찍혔다면 완결.
오.
자, 눈치채셨죠?
맞아.
오늘은 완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자, 3번.
3번.
완전.
아, 완전.
예, 완전 있죠.
자, 그리고 저는 그러면 완전 잘하려면은 사실 마라톤도 완주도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아, 완주.
4번 완주. 완주야, 완주.
완주, 완주. 근데 완주를 하려면요, 너무 경사가 지면 안 돼요. 완만 해야죠. 완만.
아, 혹시 완도 가보셨어요?
가보고 싶네.
6번 완도.
완도. 잠깐만. 애기들이 잘하는 반찬으로 오늘 저녁엔 완자 준비할게요. 완자.
아, 완자가 있고.
예.
아, 저는 그러면 완성이 있었나요?
우와.
완성.
아, 완성 있지. 아우. 자, 완성을 하려면, 완성이 되면은, 쭉 완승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자, 오, 야구에 완승이 있죠.
완승.
야구랑 상관없지만 노래하면은 또 리듬이 있어야 되죠. 리듬 쳐줘요.
아, 완선이었니?
완선.
와, 완선. 자, 잠깐만요. 야, 여기 사옥이 금방 완공됐네요. 완공.
오, 자, 그러면 완, 완,
네. 자, 3, 2, 1.
one, two, one, two.
예.
옛날에는 one, two, one, two, one, two 하지 않았어요?
완주라 그랬죠. 예, 완이라 그랬어요.
예. 예.
그때는 원이 아니라, 그죠?
저는 완래 할까 하다가
아, 그게 뭐야?
원래 완 뭐 있어?
아. <laughs> 저도 이제 없어요.
이제 거의 그 무렵에 있어요.
저도 없었어요.
그죠?
예.
자, 여러분 샵 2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내 맘이 있는 문자 주제 넌 조성남 난 구성남. 내 맘에 있는 문자 마지막으로 보신 노래는 뭘까요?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태양을 피하고 싶었지.
아무리 달려봐도
선글라스 빨리 선글라스 선글라스 SPF 50 50.
너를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자, 비의 노래입니다. 피부만 건강하고 깨끗해도 몇 살은 어려 보이잖아요. 그걸 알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자외선 차단제 챙겨 바르는 것조차 왜 이렇게 귀찮아요? 불빛 때문에 집에서도 바르라고 하고 여름에 태양이 가장 세니까 더 꼼꼼하게 발라줘야 된다는데 답답한 느낌과 끈적끈적이는 게 싫어서 자꾸 생략하게 돼요.
와, 대박. 오늘 아침 혹시 선블럭 발랐어요?
전 발랐죠.
아, 나 오늘 깜빡했어.
<gasps>
이게 가끔 까먹어, 나도 이제 아침에.
아,
이게 여유가 좀 있으면은 이제 스킨, 로션하고 탁 하는데 시간 없을 때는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올인원 제품이 요즘에 인기잖아요.
한 방에 바르는 거.
선크림까지 다 들어있는 거, 로션하고. 예.
그걸 해야 되겠구나, 나.
근데 저는 제가 진짜 선크림은 오히려 로션보다 더 꼼꼼하게 바르는 게 주근깨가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제가 이제 예전에는 제가 피부 좋다는 얘기 좀 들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한마디도 못 들어가지고 열심히 바르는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후회하면 소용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피부인 것 같아요.
주근깨 조심해야 되죠.
예, 기미 주근깨.
주근깨 들어간 노래도 있잖아요.
깨 빼빼 마른 머리엔.
주근깨 빼빼 마른 빨강 마리에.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슬기 씨 오늘 즐거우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예, 오늘 어떻게 노래가 들을 수 있나요?
자, 우리 담당 PD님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사연 소개된 이금표님께는 일단 백화점 상품 보내드리고요.
네네.
자, 우리는 오늘 바로 인사를 나눌까요? 네, 네, 인사를 나누시는 걸로. 네.
<laughs> 아니, 바로 인사를 나누자고 왜 요청하는 것 같은데?
아니, 나는 이제 시간이 조금 있어 좀 여유가 있을까 했는데, 예, 톡으로 다 써가지고 사실 뭐 누구 노래가 나갈 건지는 뭐 모르니까.
아, 없대요. 아쉽네요. 예. 아쉽습니다. 그쵸?
예,
네. 뭐, 누구에게도 미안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예, 사실 3부가 좀 많이 미안하죠, 우리가. 예,
예, 그쵸. 근데 산모 오늘 노래 듣지 않았어요?
못 들었어요.
아, 그래요?
예, 못 들었어, 못 들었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럴 시간에 우리가 인사하는 게 더 낫겠죠, 그죠?
예. 그게 낫겠다.
예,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슬기 씨랑 다음 주에 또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웃으면서 또 만나요.
그랬던 것처럼 웃으면서 또 만나요.
썬팅 필름 시공 후 실내가 더 뜨겁다고 느끼셨습니까? 가짜 열흡수 필름이 판을 치는 필름 시장. 이제 넥스가드가 진짜 열차단 필름으로 트렌드를 바꿉니다. 특허받은 UV 400으로 피부 건강까지 생각하는 토탈 케어 필름 넥스가드 메딕. 건축 필름 장호 1등급까지 획득한 넥스가드 메딕과 함께하세요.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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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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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 fa, gora. Hurry noon, fa.
골반 볼륨 up. 허파고리
허리는 타고 골반은 real volume up. 허파고리로 지방 싹 끌어올려. 주식회사 365MC.
아, 사무실 분위기가 왜 이래?
응? 우린 페이퍼 프렌드라 행복한데?
문서 재단기, 코팅기, 서류 제본기의 강자라는 페이퍼 프렌드?
그럼 업무 효율, 시간 절약, 철저한 AS로 우리의 업무 파트너지.
사무기기 쇼핑은 페이퍼 프렌드에서 해야겠다.
제조원 현대 오피스.
재창업 희망 리턴 패키지 일사천리 재창업 교육이 길을 열어드립니다. 금융, 마케팅 등 6개 강의를 한 번에. 지금 희망 리턴 패키지에서 신청하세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신용보증재단 중앙회가 함께합니다.
질건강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기능성을 인정받은 엘레나, 나를 위해 언제나 엘레나, 질과정 더블 케어 엘레나. My first 엘레나. 유한양행 엘레나는 덴마크산 원료로 만든 이탈리아 제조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선수 이대호입니다. 이대호가 추천하는 갯벌의 조개. 요즘 조개집 난리 났어요. 쫄깃쫄깃 맛도 좋고 시원한 조개 국물에 소주 한 잔 딱이네. 조개가 생각날 땐 갯벌의 조개. 신선하고 푸짐한 대왕 조개 전골 전문점 갯벌의 조개. 조개 드시러 어이소!
쌀쌀 이천쌀 임금님표 이천쌀 쌀쌀 이천쌀 건강한 쌀 안전한 쌀.
재료가 주는 건강함. 우리 가족부터 축구 국가대표팀까지 맛과 영양을 책임지는 대한축구협회 공식 지정 쌀.
임금님표 이천쌀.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학사학위, 국내 유일 국립원격대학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 7월 8일까지 신편입생 모집 중.
눈앞에 보문산과 문화공원을 담고 대전 시내를 누리고 바라보는 삶.
도심의 일상은 그대로, 자연의 여유는 제대로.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프가 찾아옵니다.
기대하세요. 대전문화공원 수자인 문의 1660-0509 견본주택 6월 오픈 예정.
BS 한양.
아기가 태어나 만나는 최초의 세계, 가정. 아기들은 가정의 따뜻한 보살핌으로 건강한 자아관을 만들고 부모, 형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혹시 주위에 가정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있는 아기가 있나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부족한 아기가 있는지 주위를 살펴주세요. 아기의 세계를 지키기 위해 함께 해주세요.
주위를 살펴주세요.
아기가 행복한 세상은 대전 시민들의 따뜻한 관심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캠페인은 지역 현지법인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와 언제나 어린이 곁에 초록우산이 함께합니다.
당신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무대, 미스터 트롯 3 전국 투어 콘서트 대전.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트롯 열풍을 이어가고 있는 미스터 트롯 3. 치열한 경쟁 끝에 살아남은 탑6의 꿈과 열정이 만들어가는 무대. 김용민, 손빈아, 천록담, 춘길, 최재명, 추혁진. 미스터 트롯 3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7월 12일, 13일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 예매 인터파크 1544-1555. 주관 TJB. 8세 이상 관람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마음이 오늘의 유관순이 됩니다. 편견 없는 세상을 꿈꾸는 뜻이 오늘의 김구가 되고 소외된 이웃을 위한 헌신이 오늘의 안중근이 됩니다. 다른 시대 같은 마음, 마음은 이어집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무엇 때문인지 알 수 없는 당신의 질병, 직업병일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당신의 직업병을 찾아내고 예방하는데 고용노동부 지정 대전충청 직업병 안심센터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직업 환경으로 인해 몸에 이상 징후가 있다고 생각된다면 가까운 권역 대전충청 직업병 안심센터 및 협력병원을 찾아주세요. 문의는 1588-6798, 1588-6798 직업병 안심센터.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대전충청 직업병 안심센터가 함께합니다.
국립한밭대학교 스마트 시스템 경영공학과에서는 2025학년도 후기 석사과정과 박사과정 신입생을 6월 1일부터 7월 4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6개월 이상 중소기업에 재직 중인 근로자며 근로소득세를 납부하는 전문 경영인인 기업 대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과정은 산업체 재직자가 석사와 박사를 취득할 수 있는 과정으로 등록금의 65%와 40%가 국비로 지원되며 수업은 토요일에 이루어집니다. 이번 모집은 7월 4일까지며 자세한 사항은 국립한밭대학교 스마트 시스템 경영공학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의 또래보다 발달이 늦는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대전광역시 교육청은 5세까지의 장애 학생을 위해 유상교육을 지원하고 있으며 장애 학생을 위한 맞춤형 교육과 편의 지원을 제공합니다. 지금 가까운 특수교육지원센터로 문의하세요. 조기 발견과 교육은 우리 아이의 더 나은 미래, 모두가 함께하는 사회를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이 캠페인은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 대전광역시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여행이 필요한 지금 나만의 휴식을 찾아 힐링 여행을 떠납니다. 1탄 꼭 한 번은 가봐야 할 명산. 영화 아바타의 촬영지 장가계.